하자 1단. 아직도 이렇게 로우하세요? 많은 사람들이 고집하는 한국식 로우가 등 근육의 성장을 멈추고 있습니다. 등 허리를 펴고 고정하는 방식 안전합니다. 하지만 이런 동작은 부분 가동 범위입니다. 외국 유명 보디빌더들은 물론이고 코치들까지도 날개뼈가 전인될 정도로 신전되는 것을 늘 강조하는데요. 한국식 로우처럼 등을 빡 잡고 로우를 하시면 근육의 최대 신장을 걸 기회를 스스로 차단하는 거예요. 근비대의 비밀은 신장성 과부하에 있습니다. 근육은 수축 시보다 길어질 때, 부하를 받을 때 성장에 가장 강한 신호를 보냅니다. 견갑골의 전인을 두려워 마세요. 광배근을 뿌리 끝까지 늘리려면 견갑골의 최대 전진이 필수입니다. 이를 통해 근섬유 다발의 길이를 극대화합니다. 단 핵심 공식은 척추 요추부의 중립, 견갑의 최대 전인입니다. 로우 중 허리는 안정적으로 펴주세요. 그리고 무게에 저항하며 날개뼈를 앞으로 보내세요. 가장 긴 지점에서 최대 기계적 장력을 느껴야 합니다. 오늘 영상을 저장하고 등 운동하는 날 로우에 한번 적용해보세요.